이게 얼마예요? 이게? 좋은 겁니까? 우리 저 사장님도 고생하지만 손님이 잘 안 올 거 아니에요. 사장님이 미인인데 좀 더 많이 살 거 그랬는데. 장사 잘하십시오. 예. 날씨 추운데 고생이 많으십니다.
영재원에 지금 일 년 반째 다녔고 요새 또 지금 시험 준비하고 있는데 전국 규모 콩쿠르 음.
아. 네.
많이 붙여놓은 거예요. 너무 상을 많이 받았는데.
얘 이름이 뭐더라, 얘? 네. 자, 아이고 잘한다. 그래, 아이고, 어우, 이거는 아, 저 잘한다. 어야, 야, 어, 그래. 어.